자, 딜러 완벽하다. top이 탱커 하나 해주면 된다.
어.
가자. 바로 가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장막 생각? 어, 나이스. 야, 다이애나까지, 다이애나까지. 아, 근데 이거 노틸이랑 갱플도 있을 텐데?
잠깐, 잠깐. 어, 어?
저 있다. 아, 뺐네. 야, 그거 조금 mana가 없어, 씨발.
어?
다이애나, 다이애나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이거까지?
나 뺄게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갈 거야?
어, 아니, 안 되겠다. 나 mana가 없어. 이거 앞에서 못 막나? 막았다.
아니, 장막 때문에 궁 못 쓴다, 지금.
다이애나 궁, 다이애나 궁. 장막 빠졌고. 노틸부터 잡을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아니?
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거 안 될 텐데.
전장의 지배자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와, 타워 존나 세. 아. 아니, 지잖아, 씹새끼야. 아니, 지잖아. 왜 자꾸 깝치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이거 붙어줘봐, 빨리. 하나 잡았고.
나 또 일단, 잠깐만, 여기 있다.
해, 왜 안 해? 그렇지. 야, 이거.
어, 다른, 태풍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어, 존나 빠르네.
야, 야스오 궁 빠졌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스오 노플, 야스오 노플. 뒤에 이거 봐줘. 갱플 봐줘, 갱플. 오케이, 갱플 먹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얘 비전 없어. 아, 씨발. 예.
Triple kill,
나이스!
quadra kill.
아, 다행이다.
어땠어! 치는 거 맞냐? 무슨 근거로 치자는 거야? 다이애나 보였어?
여기 있어.
야, 니 거기 있으면 안 돼. 그럼 이거 마크 해줘야 돼.
아, 잘 싸웠는데.
아, 씨발, 공 막혔다.
그니까 이거 거기 있으면 안 되고 마크 해줘야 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씨, 또 따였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잠깐만, 저거 딸만한데, 저거.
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발년 진짜. 아, 짜증난다.
아니, 저거, 이거 역으로 죽을 것 같은데?
아, 야, 다 죽어, 다 죽어. 뒤에 다 그거 있다. 이거 술통. 아, 진짜.
제압.
다이애나 노궁에 야수 노궁.
적이 미쳐 날뛰고
아, 저거 못 잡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
아, 진짜 씨발. 아, 아, 뭐 하는 거야 진짜? <laughs> 아, 진짜 고의 트롤이잖아 저거는.
더블
<laughs> 아, 진짜. 가자. 응, 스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.
나이스. 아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너무한다, 진짜 저거 딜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노플? 아, 형 바꿨네. 맞냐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왜 저렇게 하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왜 끄냐 저거? 안 끌어도 되는데. 걔 노궁?
나 공 50초?
자르반? 근데 룰루 궁 있다 그거. 자르반해.
쓸 수 있나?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저거 개딸피 뒤에. 나이스.
트리플 킬.
나 mana가 없어. 나이스.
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르반 닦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
나 가는 중.
아, 진짜 이 새끼. 아니, 그랩을 왜 써? 그 사거리에서, 씨발. 와, 존나 잘 쓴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, 씨발, 뭐야, 이거.
아, 존나 잘했는데. 예티 아닙니다.
너 다 4 아니야?
맞아. 아니, 근데 난 억울한 예티, 약간 사연이 있는 다이아사잖아. 실력은 솔직히 한 다이아 이 정도 아닌가. 지랄하네.
임무를 마쳐야 해요.
이 없잖아. 아, 진짜. 아, 그랩이 없구나. 까비.
해드리죠.
야, 탈리야 잡았다. 아, 저거 징크스 잡았다.
어우.
나이스. 블츠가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, 씨발. 아!
어? 나 평타. 어쩔 수 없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르반 더 아래쪽. 이거 먹으러 올려나? 늑대? 아니야, 가지마 봐. 이거 봐. 얘, 이 없잖아, 이 없잖아. 나이스. 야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야, 끊겼어, 끊겼어. EQ 끊겼어. 나이스.
나이스.
아, 진짜 짜증나게, 씨. 어, 야, 이거 뭐냐? 어, 나이스! 해주는구나, 구민. 걔 노플, 걔 노궁이, 노궁. 자르반. 아, 스킬 shot!
아, 잠깐만. 땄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Nice! 그래, 서로가 던질 때 해주면 되네.
아, 씨발, 정글똥을 이렇게 치우네?
뭐라고?
어?
뭐라고? <laughs> 아이씨.
적의 억제기를
막판에 갖다 버린 거 내가 치웠다, 그래도.
아니, 미드 솔킬 따인 거 내가 치웠잖아.
소환사 한 명이.
아, 좋았다, 그래도. 이러려고 듀오 하는 거지.